어머나! 자, 그럼 여기서 이어서 바로 P10 피니시까지 가주시면
사실 예쁜 피니쉬를 만들려면 사실 이 구간이 중요해요. P9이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이 각을 지켰을 때 백스윙이랑 똑같이 그냥 넘어가주면 되는 거예요.
아, 예. 네. 아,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팔꿈치가 구부러졌는데 여기서 예쁘게 만들려고 하면 이미 늦은 거니까.
맞아요. 치킨잉이 돼버리거든요, 이게. 근데 P9이 잘 만들어졌다면 회전이 되면서
그쵸? 네. 그냥 그대로 넘어가면 예쁜 피니쉬가 되는 거죠.
그런 피니쉬가 됐을 때 배꼽 방향은 완전 왼발 위쪽인가요?
그쵸? 정면인 거죠. 목표 방향 쪽으로 정면을 본 상태.
네. 배꼽이 완전 목표를 향한다. 가슴도 완전 목표를 향한다.
가슴은 살짝 더 도는 게 이상적인데.
다 조금 더 도는 거요?
네. 그러니까
가슴은 조금 더 왼쪽 대각선.
하체는 정면이 돼 상체는 조금 더 돌아야지 이제 유연하다, 피니쉬 모양이 예쁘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것 같아요.
그럼 이때 왼팔은 어느 정도 벌림이 돼야 될까요?
왼팔은 최대한 모아주시는 게 좋아요.
<gasps> 모아준다가 이게 포인트다.
근데 네, 모아주는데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모아준다라는 거가 팔꿈치가 직각으로 모아준다?
직각. 네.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모아줘야 돼요.
그럼 얘가 모아주는 느낌.
네, 모았을 때 이걸 이렇게 피는 것보다는 살짝 쟁반 받치듯이 네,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게
아, 왼손등이요? 예.
좀 힘들어요. 백스윙이랑 비슷하게.
너무 힘든데요?
<laughs>
나 그럼 백스 피니시를 어떻게 해왔던 거지?
편하게 하셨겠죠?
네. 어머, 이거 너무 힘든데? 자, 여기서 보내고 쟁반 받치듯이 요렇게요.
그것도 힘들죠.
너무 힘들다. 여기가 너무 아픈, 땡기는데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아마추어 분들은 피니쉬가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예.
일단 정확한 임팩트가 가장 먼저고, 굳이 예쁜 피니쉬를 만들고 싶다 하시면 약간의 어깨의 통증을 감수하시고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임프가 말한 P10 피니쉬에 있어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왼쪽 팔꿈치가 헤벌레가 아니라 조금 모아주는 느낌.
왼쪽 팔꿈치와 네, 모아주는 느낌이고 손목은 네, 쟁반 받치듯이 웨이터 빙의 하시는.
그리고 쟁반 받치듯이. 이렇게 되면은 웨이터 웨이터다 하는 모드로 피니시를 하면 여기 옆구리가 굉장히 당기는.
네. 네, 맞아요.
야, 그러니까 스윙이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골프가 이게 몸에 좋은 운동이 아니에요. 몸을 완전 이렇게 베베 꼬는 운동이어서, 네, 저희야 이제 뭐 어릴 때부터 했으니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네, 그래서 아프시는 건 원치 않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편한 스윙을 하시고, 제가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아, 이거는 나한테 좀 잘 맞는 것 같다 이런 부분만 쏙쏙 뽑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꽈배기처럼 꽈다 팍. 그래서 삭신이 쑤셔요. 다 큰 성인 돼서 하려니. 예. 그럼요. 어떤 한 단어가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큰 울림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골프에는 정답이 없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여러 레슨들 보시면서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P1 어드레스부터 P10 피니시까지 어떻게 보면 KLPGA에서 가장 아름다운 스윙으로 꼽히는 스윙의 정석으로 불리는 임희정 프로와 함께 배워봤습니다. 구간 구간 내가 너무 어렵고 궁금했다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분명 그 부분에서 임희정 프로에게 많은 팁과 도움을 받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옆에서 저 들으면서 와, 이런 느낌이 있었구나, 이런 걸
조금은 혼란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혼란과 함께 <laughs> 저도 다시 보면서 왜 묵상한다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곱씹어 보면서 좀 생각해 보면서 연습해야 될, 예, 그런가요?
아, 제가 조회수 올려드리려고 일부러 어렵게 얘기했어요.
역시 인프는 다 계획이 있군요. <laughs> 네, 오늘 P1부터 P10까지 아름다운 스윙의 메커니즘을 알려주신 우리 임희정 프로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해 멋진 경기 저희도 응원할게요. 임희정 프로 사막여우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